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얘들아 출발! 꾸마. 자, 꿈탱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꿈토이입니다.
양양이, 꿈양이니?
시방이
되랑이.
야, 저까지 빨리 뛰자고!
레인보우 슬라이드 꿀잼!
오늘은 무슨 게임이야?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버튼을 화나게 하지마. Let's go.
<laughs>
초록 버튼을 누르면 게임이 시작되는 거지?
으악! 버튼이 화났다!
얘들아, 빨리 여길 탈출해야 돼.
으아, 공이 굴러온다.
다들 빨리 올라가, 시방! 아싸!
얘들아 조심해.
점프 점프.
다들 조심하라니까. 여기를 건너고 건너고 건너면 <laughs> 나만 살았네. <laughs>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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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laughs>
또 이번엔 슈렉 더 킬러.
아, 꿈양이 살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으악! 슈렉을 피해! 시방 시방!
이쪽이야 이쪽. 이쪽이 안전하다고.
뭐야, 나오자마자 계속 죽어!
끼어. <laughs> 도망가.
자, 이번엔 버튼을 클릭하면, 오, 뭐야?
또 레이저 날라온다.
오, 나만 사는 거야? <laughs> 올라가기.
나도 살아있거든, 시방! Good!
승리의 세레모니. <laughs>
야, 뭐야 이거!
난 벌써 올라와 있다고.
기다려 대랑아. 점프. 아싸. <laughs> 나도 올라왔지. <laughs>
이건 완전 센스 게임이라고.
맞아 맞아. <laughs> 여기 있으면 평생 안 죽는다. 오, 또 이번엔 뭘까?
내가 눌러볼게. 띡.
중간을 강타하세요? 가자, let's go!
오, 뭐야? 다 죽었어? 아싸. 오, 뭐지?
죽은 거라고!
뭐야? 나 완전 중앙으로 떨어졌는데?
히히히, 꿀잼인데? 이번엔 뭘까?
내가 클릭해볼까? 너 뭐야?
이야, 지진이야!
떨린다, 시방! 버튼 위에 있으면 괜찮나?
얘들아, 춤추고 있어도 괜찮아.
지진인데 괜찮다고?
하잇 하잇 하잇. 경례.
<laughs> 귀여워!
<laughs> 아무것도 아니었지? <laughs> 이번엔 버튼을, 아!
뭐냐, 시방?
안돼! 에일리언에게 잡혔어.
잡혀버렸다, 시방!
으악, 떨어진다. 아!
이번엔 뭐냐, 시방? 이번엔 내가 눌러봐야지, 시방!
버튼을 타세요? 얘들아 빨리 올라와.
아, 그래? 빨리 뛰어, 뛰어! 버튼까지 점프! 우리 둘만 남았다, 시방!
아!
Good.
메롱.
이번엔 뭐지? 꿈냥이가 클릭! 우와! 파쿠다!
시방!
From out of the sky, taco.
다
뭐야?
우리 전원 다 죽은 거야?
죽었어!
탁구 정말 재밌고 쉬운데.
응! 맞아!
이번엔 뭘까?
헉, 이번엔 홍수.
홍송수!
으악, 떨어졌다. 금방 물이 차오를 텐데. 빨리 올라가. 물이 차오르고 있다.
아싸, 나는 벌써 도착.
가자.
<laughs>
아, 오, 겨우 살았네. 아주 심장이 쫄깃해지는 게임이라고.
암튼 우리는 승리.
살아남았지.
<laughs> 오, 이번엔 뭘까? 얘들아, 중간으로 모여.
용암이야!
중간으로 올라서라고.
용암, 용암!
어, 살았는데?
살았다, 살았다!
야, 이번에 우리 다 같이 살았다.
어예!
어, <laughs> 뭐지 이거?
같이 춤추면 된다구!
좋았어, 나도 같이 춤추기.
차렷 경례.
<laughs> 아, 웃기다. 이번에는 Get down. 와, 밑으로 내려가.
저쪽이야, 저쪽.
점프 뛰어서 내려가고. 이번에도 깰 수 있다고.
그럼 그럼 더
야.
바보인가?
<laughs>
뭐야, 다 살 수 있다며!
이번에는 뭐 재밌는 게 나올까, 시방?
어, 뭐지? 어, 야, 먹히면 안 돼. 야, 먹히면 안 돼, 얘들아.
반대로 뛰어 뛰어 뛰어.
안 돼, 안 돼. 끝까지 살아남으라고. 야! 오!
떨어진다.
뭐야, 살았니?
오, 이번엔 내가 좋아하는 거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시방?
여기는 자기가 밟고 있는 자리가 점점 없어지는 거야.
내가 밟고 있는 자리? 야!
맞아, 계속 움직여야 된다며!
<laughs> 꿈양이 잡아라.
절대 잡히지 않아!
어, 뭐야, 꿈양이 왜 이렇게 잘해?
후후, 나 따라오다 죽을걸?
<laughs> 니들끼리 뭐 하세요? 나도 꿈양이 공격하러 가자. 꿈양이 잡아라.
어림없지! 살았다구!
어, 뭐야? 또 홍수다.
이번엔
빨리 올라가.
야, 잠깐만.
성공해야지.
야, 무조건 엄청 빠른 속도로 올라가야 된다고. 뭐야? 다 죽었어? 나만 살아남은 거야? 그럼 그렇지. 어쩔 TV 저쩔 TV 안공TV 알몰TV 내절TV 오짤레미 저짤레미 쿠쿠루 핑퐁
어쩔 TV, 저쩔 TV, 아물TV, 안공TV, 내절TV, 우짤레미, 저짤레미, 쿠쿠루 빙봉.
아우, 킹받아.
꿈토이와.
꿈냥이.
이번엔 또 뭐지?
버튼 클릭.
오? Hit the middle? 이번엔 제대로 중앙으로 가자. 아, 아! 오, 떨어질 뻔했다. 하지만 살았다는 거.
어, 뭐야, 너 혼자 살았다고?
<laughs> 어쩔 TV.
저쩔 TV.
저쩔 냉장고.
응어쩔 TV.
저쩔 냉장고.
어쩔 에어컨 저쩔 아이폰.
어쩔 갤럭시 폴더블 폰.
가전제품은 삼성이라네.
<laughs> 아싸, 성공.
<laughs>
<laughs> 이번에도 찰지게 살아남았다구. <laughs>
이번엔 뭘까?
어, 무슨 소리지? Sledge ride?
어, 뭐야? <laughs> 야, 이거 타고 내려가면 되는 거야? 출발! 야야, 비켜 비켜! <laughs> 내려가신다. 오, <laughs> 뒤로 내려가네. 얘들아, 너희들도 내려오라고. <laughs> 간다. 야, 야, 안돼! 죽는다고. 아!
이번에는
으아, 데스런이야. 빨리 뛰어야 돼. 거대한 손이 따라온다고.
맞아. 뒤를 돌아보는 순간 잡히고 말 거야. 더!
나라도 살아남아야겠다.
거의 다 왔어, 꿈토이. 힘내.
찾아. 마지막 마지막 통나무 밟아. 아싸, 성공. 어휴, 다행이다. 오, 이거 보라고. 손 엄청 거대한 손이다. 어쩔 TV 저쩔 TV 안궁TV 알물TV 내절TV 오짤레미 저짤레미 쿠쿠루 핑퐁.
어쩔 TV, 아물TV, 안궁TV, 내절TV, 우짤레미, 저짤레미, 거꾸로 빙봉. 얘들아, 저기로 올라가!
예, 야, 이런 건 내가 맨날 자신 있다고. 여기 다리를 건너서. 오, 용암이 올라온다. 점프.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헤헤헤, 가소롭구만. 뭐야 뭐야. 야야, 왜 아! <laughs>
<laughs> 뭐야?
이번에는 뭘까? 어? Fast jump. 아싸, 이거 내 전문이지. <laughs> 아무도 나 못 따라온다고. 나만 하나 둘 하나 둘 점점 빨라지면 뛰고 뛰고. 아싸, 나만 성공. <laughs>
뭐야, 되랑이 왜 이렇게 잘해?
얘들아, 언제 오니?
아, 뭐야. 우리 다 죽었다고.
이번 게임은 다시 더 볼? 야, 공 굴러온다! 아싸, 난 살아남았구요. <laughs>
이번엔 뭘까? 와, Pink Rainbow Slide다! 뛰어!
야호! 나 이 판 너무 좋다구!
맞아, 이 판 짱 재밌다.
<laughs>
<laughs> 되랑아, 되랑이는 어딨지?
야, 난 당연히 1등으로 가고 있지. <laughs> 근데 밖으로 안 떨어지네. 밖으로 떨어지려고 했는데. 다들 조심히 오라구.
이번에 나올 게임은 오, Stay on the plate.
밑에 판이 흔들릴 건데 절대 떨어지면 안 돼.
얘들아, 준비됐지? 간다. 야, 조심해.
여기로 가면 되거든.
조심 조심.
헷갈려.
이쪽으로 온다. 조심해.
일로 가야지, 시발! <laughs>
뭐야, 이러다가 다 죽겠어.
전부 다 살 것 같은데, 시발!
와, 이건 정말 종잡을 수가 없다.
각자 잘 살아남자고.
나는 계속 중간에만 서 있어야지.
나도, 나도! <laughs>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이쪽으로 몰린다. 되랑아, 살았니?
아니.
뭐야, 전부 다 죽었다고? <laughs>
바보인가?
이번에 뭐지, 시방?
<laughs> 뭐야, 강아지 춤이잖아.
<laughs> 오늘 너무 재밌었다구.
맞아! 너무 재밌었어!
자, 오늘은 버튼을 화나게 하지마 로블록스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플레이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도띠.